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네네.
여설님이
네,
네,
연락이 온 거야.
네,
그쵸?
네,
저기 그 부산에서.
네,
여설님이 실력이 많이 늘었죠? 호인 선생님,
네,
네,
호인 선생님.
네,
그쵸? 예. 호인 선생님 붙잡고 가르치셨거든.
네,
어, 그래서 그것도 전화로도 많이 하고. 그치?
네,
어. 자, 근데 여설님이 지금 이 질문이 뭐냐면은, 이분이 남자분인데, 남자분 사주예요.
네, 네,
그런데 합, 암합 문제로 이제 주제가 된 거잖아요.
네,
그쵸? 어, 그래서 호인 선생님하고 채보님들하고 같이 얘기를 하시다가 이제 저를 부르신 거잖아요. 그쵸?
네,
예.
네,
자, 요 사주에서 그 암합에 대해서 성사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한번 볼 거란 얘기죠.
네, 네, 네,
자, 저는 여설님이 이걸 피력하실 때 좀 깜짝 놀랐어요.
네.
<laughs> 자, 제가 저 채보님 한번 불러볼까요, 사주를?
네. 경금의 진토, 경진월, 경진년,
경, 경금의 진토 경진년,
기토의 묘목, 기묘월,
기토의 묘목 기묘월,
계수의 해수, 계해일,
계수의 해수 계해일,
병화의 진토, 병진시입니다.
병화의 진토 병진시입니다.
맞죠?
네,
네,
예, 자, 오늘 꽤 덥죠?
네,
네,
아, 나무님 많이 덥죠, 대구가?
네.
예, 뭐 나무님이 대답해야지 <laughs> 채보님이 하세요.
아, 대구에 살아봐서 대구의 더위를 알아요.
어, 나무님 건강관리 잘하세요. 자, 지금 대구에서 이제 좀 있으면 이게 파일 던져드리면 이제 볼 거야, 그쵸?
네,
네,
예. 그러면 나무님이 그러겠죠? 네, 선생님. 이렇게. <laughs> 자, 지금 이거를 갖다가 거기서 말씀을 주신 거야.
네,
자, 호인님 뭐라고 거기서 질문이 온 거였죠?
네, 그 여설님께서 그 월지에 있는 작은 나무 묘목이 어, 연간에 지금 큰 새 경금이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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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얼핏 봐서는 이 묘목이
네.
일주에 있는 큰 물, 뭐 계수와 해수가 수생목을 한다라고 보여지지만 그 물에 뭐 본인이 거의 썩을 지경이다 보니 또 병화도 기운도 약하고 그러니까 연간에 있는 경금한테 또 경금이 하는 일이 묘목을 극하게 생겼으니 묘목이 그 안에 있는 을목을 끄집어내서 을목하고 경금하고 을경합을 요청을 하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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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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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거든요.
음. 자, 제가 아까 여설님이 표현할 때 채보님한테 그랬죠?
네,
네.
채보님, 저렇게 의인화하는 거를 배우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라고.
네.
네,
자, 지금 그, 그 여설님은 꼭 그 구연동화 하듯이 하셨거든.
네, 네,
그치? 아, 그래서 뭐냐면은 지금 아까 여설님 거 흉내를 좀 내볼게요.
네,
호인 선생님, 이 사주를 보면은 계수 작은 물로 태어났으나 지금 밑에 큰 물 해수가 있고 또 진토, 양쪽 진토 안에도 물들이 자그마한 물들이 포, 포진을 하고 있어요. 그 물들이 계수가 일간으로 또 투간이 됐네요. 라고 그렇게 해놓고서 어 지금 시간의 병화 요 부분에서 하셨어요. 자,
네.
네, 네,
시간의 병화가 지금 있죠.
네.
네,
원래 병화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저 시간의 병화가 몇 프로, 몇 프로 정도의 힘을 갖고 있을까요?
네. 한 저는
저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분. 음,
그 지금 밑에 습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음, 어, 어.
네, 수증기가 올라가서 이렇게 가려진 한 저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
맞아요.
네,
그리고 저 해수가 저 수생목하고 물이 너무 많이 남아.
네,
저 물기둥이.
네, 네, 네,
그러니까 저거는 뭐 병화가 저 맥을 못 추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사주를 보면 은근히 물기운이
네, 네,
강합니다.
네, 네.
강하네. 은근히. 그러면은 이게 묘목이 수생목이에요? 수극목이에요?
수극목입니다.
수극목입니다.
그래서 아까 여설님이 이것은 수생목이 아니라 수극목이 되겠어요. 이렇게 했거든요.
네.
네,
그러면 묘목은 물한테도 죽고 그 다음에 연간의 경금이 또 쳐버리겠죠?
네, 네,
네.
쇠한테도 맞아 죽게 생겼어요.
네.
라고. 그러니 묘목 안에 있는 을목이 냉큼 나 좀 살겠다고 경금한테 합을 청한다는 얘기죠?
네. 네.
네.
경금이 안 받아줄 이유가 있을까요?
없겠네요.
없겠네요.
없죠.
네.
그럼 묘목은 물한테 죽는 게 낫겠어요? 새로 합을 해가지고서 금생수를 물기운, 물기운한테 금생수를 해드리는 게 좋겠어요.
금생수를 해주는 게,
금생수를 해드리는 게 좋겠네요.
아, 그래서 여설님이 그래서 제 생각엔 합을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했더니 호인 선생님이 그랬죠?
네.
오, 여설님 대단하시네.
네.
많이 늘으셨네. 이렇게 한 거죠?
네, 네.
네.
오, 그래서 우리도 박수를 쳐드렸잖아.
네네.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여설님 대단하시다. 많이 늘었다고 그랬더니 여설님이 호호호호 별 말씀을요.
<laughs>
이렇게 하신 거죠?
네.
네.
아, 자, 이해되셨죠? 요런
네.
네네.
합을.
네.
그쵸?
네.
네.
예, 됐어요. 자,
네.
네.
수업 마저 해요. 계속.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